오늘 로만이 생일 파티 누구누구와? 오늘 로만이 생일 파티? 박로만.
난 나 버렸어.
아, 너무 웃겨. 대박이다.
음.
음?
아, 너무 귀여워.
진짜 너무 예쁘다.
와, 좋다. 플레이팅 장인.
대박이야. 진심 소질 있어.
뭔가 김밥 할 때는 다들 되게 열정.
물티슈 있어요.
잠깐만, 진짜. 이따가 사진 찍어야겠는데 누워 있는 거 아니야?
가자, 로만아. 구르릉 어디 가요? 로만이 여기 보세요. 아이고 예뻐. 로만이. 로만이 생일 축하해요. 로만이 생일 축하해요. 로만이 생일 축하해. 안 돼! 안 돼! <laughs> 로만이 좀 기다려. 안 돼! 그만! 어, 잘했어. 어, 잘 참았어. 아이고 예뻐라. 아이고 예뻐라.
먹는다, 애들 먹는다.
이거 진짜 시금치야? 맛이 이거 먹어봐.
시금치?
어, 먹는다.
그럼 모양만 낸 거 아니야?
잘 먹어.
어머, 애들 먹는 거 봐, 세상에.
먹는다.
야채 있어요, 야채?
여기 아까, 아까는 하나도 안 먹더니.
이슬 야채 좀 줘요.
야채 김밥, 김밥.
야채, 김밥. 이슬아, 야채 먹어. 옳지! <laughs> 이슬 야채.
뱉었어.
뱉었어?
이슬이는 뱉는 경우 거의 없는데?
편식하네. 이슬 치킨 먹는다, 치킨.
마셔, 먹어, 먹어, 먹어.
이슬아, 야채 치킨 뭐 여기 있다. 이슬아, 치킨 뭐.
아, 치킨. 아, 귀여워.
천천히 먹어.
로만이 뭐 먹어?
구름이 안 먹어.
맛이 하나씩 먹어야지.
응, 초밥 먹어, 초밥.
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, 그래서 이렇게 한번 바꿔줄까?
응.
너가 여기서 제일 많이 먹어야 돼, 맞아.
자리 좀 바꿔주자.
응. 이것도, 이거를 앞으로 좀 주자.
자기 앞에 있는 거 욕심 부리면 안 돼, 새끼야.
응.
케이크 좀 자를까?
그러면 너도 먹어.
어, 칼 있는데.
회식이다, 회식. 아, 맛이야!
맛이야.
얘네 케이크를 먹는 건지 모르는 것 같아.
얼굴로 먹는다, 이씨. 볼에 다 묻었어.
이슬이. 아이.
야, 여기 나 이거 찍어야겠다. 오케이.
어? 아, 뭐야, 얘. 이제 깽판 친다.
인사해.
인사.
먹는 거야, 이거.
안 됐어.
어, 어, 맛이 케이크 먹는다. 맛이 먹어, 케이크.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맛있어? 먹어, 먹어.
어, 다 먹어.
아이고, 맛있다. 아이고, 맛있어.
먹는 거야, 이거.
통키 이거 얼굴 좋아한다.
야, 마셔도 설사했어. 누구 얼굴이야?
장어.
어우, 좋은 건. 아, 야채 냄새가 진하다.
응, 진짜 김밥 냄새 나요.
부드러워.
야, 통계 가서 먹어, 좀 계속.
와, 진짜 난리 났다. 케이크 하나 어디 갔어?
아니, 한 이.
사라졌어. <laughs>
어제부터 굶긴 거죠, 다들?
음.
야?
뒤에다가, 뒤에다가. 저거 다 가져가세요.
애들이 케이크 맛을 딱 맛을 보니까 이제
음.
어디 갔어?
그냥 어우, 야, 씨, 야, 오, 다.
<laughs> 진짜 어디 갔어?
야, 근데 먹을 거 같고 안 싸운다.
구름이는 저 케이크 맛있나 봐. 저거 계속 먹는다.
엄마.
근데 구름이 귀에 털 다 묻는 거 아니야?
엄마?
아, 너만, 너만 그러냐. 이슬 일로 와.
마셔, 너 뭐 먹으려고?
아니, 진짜.
먹는다?
이거 섞였어요.
구름이 원래 먹는 애가 아닌데.
그냥 앞으로 좀
그럼 이거 빼?
그쵸? 구름이 얼굴 어떡해.
이슬 일로 와. 얼굴 닦게.
구름이 나 이렇게 잘 먹는 거 처음 보네, 진짜?
어, 이거 먹어.
이슬 얼굴 좀 한번 찍어줘요.
이렇게 먹어, 저거.
이슬아. <laughs> 진짜 너무 귀여워.
네 얼굴만 어떡해.
로만.
아, 귀여워. 어, 이거, 이거. 얘 면 맛을 봤다.
됐는데?
이거, 이거 먹어.
얘 로마니가 짜장면 해치운다.
짬처리.
오, 로마니.
로마니 설거지 잘해.
너 이거 먹으려고?
오빠는 안 먹겠다는 건가?
<laughs> 어, 로마니 막, 로마니, 김, 로마니 김밥 두 개씩 먹는데?
김밥 쳐다봐. 김밥 쳐다봐, 맛이. 분식파네.
응. 어, 누나도 귀여워.
마시야, 그만 먹어.
시작.
되게 많이 치워야 될 거라 생각했는데 애들이 이렇게 다 먹을 줄 몰랐어. 박로마 혼자 끝까지 남아서 먹는다.
승자다, 승자. 와.
주워 먹어, 주워 먹어.
아니야. 밥 어디서 먹어요? 올라, 올라. 혼낸 거 아니야. 올라. 좋아, 좋아.
애들 이거보다 더 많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.
맛이?
이제 먹지 마.
근데 애들이 저거를 하나도 먹는 애들이 없어.
야, 하네스 물지 마! 물어줘야 돼. <laughs> 어머, 어머.
마셔. 마셔 이리 와.
왜 저래? 갑자기 저래? 엄청 졸린가 봐, 쟤. 로만! 로만? 로만! 로만아! 집에 갈까? <laughs> 너 집에 갈까?